노라고요, 노라고.
다쳐.
아, 노라고요!
다쳐요, 다쳐.
아, 씨발, 다 녹화돼요.
다쳐요.
나 쉬운 놈 아니라는 것만 알아요. 새끼. 아, 초상권 침해 절대 안 걸리니까 신고하든가 말든가 해요. 절대 안 걸려. 나, 나, 나도 법대 출신이니까 알아서 해요.
선생님, 저 형사과 일어나는데
아, 상관없어. 형사가하고 뭐고 상관없다고.
신고하신 분이에요?
예.
시- 신고하셨어요?
예, 예.
선생님이?
난폭칼 들고 왔어요.
칼?
저, 저, 뭐야, 저, 몇 년 전에 그, 그 명태하시는 분, 그, 밀림칼.
칼은 뭐 어떤 칼이에요? 밀린 칼이 뭐 어떤 거?
이게 씌워진 거.
헤어진 거 사시미 칼?
이, 아이씨. 밀림칼이 뭐예요? 이게 씌워진 거, 치면은 나가는 거.
몰라요, 저는. 그럼 몰라요.
모르면 나도 몰라. 음. 저 빼줘요. 동생분, 일로 와요. 일로 차 빼. 내가 결제할게. 얼마, 얼마 줘야 돼? 나 지금 분쟁이 있어서, 어.
지금 시간 좀 오래 걸려요.
시간 따지지 말고 그냥 만 원만 가져가.
제 차는 왜 저?
만 원만 가져가라고.
아, 예, 예, 알았습니다.
가자 잡으면 나도 머리 아파.
아, 예, 알았습니다.
천 원짜리 없으니까. 아니, 저 새끼들이 나한테 분쟁 이천 원에 씨. 만 원 있죠? 오만 원짜리 내주세요?
어, 경찰분 모시고.
아, 상관없어. 네. 동생분이라서 자, 음료수 하나 사 먹어.
아, 감사합니다.
어? 가. 음료수 값이야. 알지?
예.
어, 들어가. 역주행으로다가 문 개방해 줄게.
근데 이거 이 차는 이거 보내드리지 않을까요?
아예 요금은 안 돼서 안 해준다고. 요금을 내면 빼줘.
승차차인데?
야, 안 돼. 그래도, 그래도 안 돼요. 요금을 내야지. 요금을 내면요, 수경님 빼드립니다. 바로 문 열어요. 개방. 수고해.
삼촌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야, 삼촌이 양아치 아니야.
네, 여기 나갈라 얼마야, 얼마?
야, 의리가 있어. 가. 어, 가. 그 커피 한 잔 먹어라.
얼마, 얼마 내면 돼, 얼마?
아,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, 돈이 문제가 아니라,
네, 얼마 내면 돼요? 아, 돈 내면 빼준다면서요.
사과를 해야지, 정확하게. 나한테 어떻게 욕을 해? 욕을 하면 내가 용서 안 해. 또 욕해봐요, 또. 나 지금 다 녹화하고 있으니까.
아, 비싸 좀 일 좀 하게.
어, 알아. 일 좀 하게. 많이 해. 오늘 밤새 수다.
이건 뭐.
나 이십사 시 근무 중이에요, 이상무. 내 이름이 이상무요.
아니, 좀 빼요, 가게.
많이 하세요.
근데 이분 일단은 빼야 되니까.
아니, 빼는 게 문제가 아니라, 예.
예. 뭐가 문제야, 뭐가?
이 양반한테 욕한 거.
이거 한 적 없어요.
어, 증거 없으니까 없다? 근데 많이 해요. 뭐, 진짜? 자, 일로 와, 일로, 일로.
아니, 공권력 이것 때문에 안 돼요.
일로 와, 일로.
이거는 이체 원하는 행동이잖아. 이걸 가지고 뭐 여기서 뭐 사회들하고 할 게 뭐 있어. 요, 요금을 낸다는 거지.
몇 시에 들어왔어요? 한 시간 육천 원. 선불. 오케이. 십 분에 천 원. 육천 원 줘야 나는 잔돈이 없으니까. 육천 원. 오케이. 네. 얼마 됐어요? 카메라 돌리면 나와요. 시간 얼마 됐어요? 카메라 돌리면 오래 걸려. 한 십 분 기다려야 되니까.
열, 열 시.
어?
열 시.
열 시?
오, 아니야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한 시간 삼십 분. 뭐 빨리 얘기해. 카메라 돌리면 십 분 기다려야 돼. 다 나와. 여기 카메라가 있어.
아, 열두 시, 열두 시, 네.
어, 얼마 지났어?
열두 시, 열두 시 반.
어, 한 시, 그러면, 어, 한 시간 십 분. 그러면 육천, 칠천 원 주면 돼. 칠천. 십 분 나가 칠천 원. 천 원이야. 저기 써 있어. 어, 칠천 원.
칠천 원?
어, 현금. 오케이?
세.
어.
이거는 이제 가보동에 티비 같은 거.
사장님, 그 뭐, 왜 문 안 열어줘요?
어, 돈을 안 내고 간다고. 비싸다고.
아이,
아니, 지금 돈 낸다고 하잖아요, 지금은.
일단은 가셔야 되잖아요.
요거, 지금 요거, 요거 발사하는 거 어떻게 할 거예요?
예?
지금 삼, 사십 분 됐어요. 십 분에 천 원, 십일 분에 이천 원, 이십 분에 이천 원, 이십일 분에 삼천 원. 내가 그래서 목이 맛이 간 거예요, 지금. 말하기 싫어요, 두 번 다시.
예, 알았어. 삼십 분이라 그러고 삼천 원 낼게요.
그러면 사과, 사과 할 거예요, 안 할 거예요? 그만 얘기해.
아니, 무슨 사과를 하라는 거예요? 참판 문 열어라니까.
양반한테 욕했잖아.
돈을 떠나서 돈 안 받아도 보내드릴 수 있는데 사과하라고. 안 할 거요?
아저씨, 진짜 정식재판 신청할게요.
아, 안 할 거요?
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, 이거는.
안 할 거요? 안 할 거예요.
이거 억지지, 이게 뭐야.
아, 많이 해요, 많이.
그냥 정식재판 신청할게요.
에, 나, 나 갑질하는 거야, 갑질.
이거 가능한 거 아니에요?
양반이 욕했으니까. 인정 안 하니까. 인정하면 나 바로 문 열어드린다니까.
오늘 입차 좀
에, 좀 기다려요. 에? 지금 분, 분쟁 중이에요.
아니, 경찰분이 몇 명 나오는데 이걸로 하면 못해요.
나 쉬운 놈 아닌데. 아까 욕 잘하더만, 씨발. 영상통화, 영상으로 찍고 녹화하니까 욕 안 하네. 남자가 아니네. 똥개도 안 되네. 똥개는 잡아먹을 수가 있는데.
아니,
뭐 애한형이고, 막 애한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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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어요. 어떻게 사람 이렇게 불러요?
아, 예, 알겠어요.
응. 자, 자, 찍고 있어요.
아니, 아까 전에
자, 우리 사치경이 모소에 경과장 있어. 당신도 자천됩니다. 나 엄청 걸고 합니다. 자, 내 말이 실한 거 아닌가 봐. 자, 오픈해. 영어, 야, 앞으로 말 잘해요.
해야 되는데.
두드로 경고합니다. 선량한 시민이 주먹 주고 나 쉬운 놈 아니에요?
선생님 아까 피해 신고해서 경찰한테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. 그 피해 입은 내용을 말씀하셔야 저희.
예. 아, 근데 이 양반이 사과 안 하잖아요.
그거는 별개예요.
아, 그거는 저희 모르죠.
그거는 별개예요. 그건
아,
별개죠.
저희랑
예.
그럼 민사예요?
상관없어요.
욕하는 것도? 나 그러면 사람들이 단둘이 있을 때 신고하.
아니, 선생님. 그러니까 얘기
자, 여기 들어봐요. 현행법상 단둘이 있을 때는, 예?
술, 술 드셨나요?
술 먹었어요. 음주운전 안 했고. 자, 저거 정확히 얘기할게요.
아니, 제가 먼저 얘기할게요.
됐어요! 자, 뭔 얘기냐.
아니, 얘기하지 마세요.
어, 가요, 가요.
얘기, 얘기 안 하실 거죠?
어, 가요, 가. 그러면, 그럼 먼저 내가 한다는데 안 하면 가요, 가.
아니, 신고를 하셨어요.
당신도, 어, 아, 가요, 가라고. 내가 먼저 했는데도 양해 안 하면 가요, 가. 나 쉬운 놈 아니라는 거 말고 나를 감당할 수 있으면 감당해. 난 바다에 같은 나 마인드니까 쓰나미까지 올 거니까 지진과 쓰나미. 그걸 내가 느끼게 해줄 거 해요. 난 이주호 십칠 년 일월 십구 생 일이삼 일오이이 고향은 안산 지길동 칠백오십일 번지.
이주호 씨. 이주호 씨. 네, 이주호 씨, 저희 잠시 이야기 좀 해볼까요?
예, 당신하고 얘기할 일 없어.
이야기 좀 들을 수 있어요?
어, 그리고 예? 몇 년 전에 강력계 모 팀장 땡땡아리라고 있어. 그 개새끼도 우리 아버지 후배인데 나 징역 갈 때 담배 달라니까 담배도 안 주더라고. 그 십새끼도 나한테 혼나. 이걸로 머리로. 나도 멘사 회원이요. 자, 나 멘사 회원이에요. 치아가 백이십 이상이는 것만 알아요. 나 쉬운 놈 아니에요. 술 먹어도 맥주 다섯 병밖에 안 먹었어요.
지금 저희가 좀 이야기를 좀 듣고 싶은데요.
아, 당신하고 얘기할 수 없어. 여기는 민주주의의 지팡이가 한 사람도 없어.
누구한테 이야기하시겠어요?
절대 없어.
선생님께서 방금 아까 전에 신고하신 그 차를 들고 누군가가 지금 그,
못 잡았잖아. 민중의 집회에 못 잡았잖아.
그 신고하신 건에 대해서 자세한 피해 상황을 듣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지금 선생님의 협조를 요청하는 건데.
네, 못 잡았잖아. 아, 좀 이따 얘기해요. 지금 저거, 저거 분쟁을 마무리 지고, 노가다 판으로 얘기해요.
예.
오사 마무리. 노가다 판으로 얘기해요. 노, 오사 마무리. 그렇게 하죠. 나 머리 아프게 하지 마요.
아니, 오늘 아까
아, 그냥 가요, 그러면.
예?
못 기다리면 가라고. 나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뭐 씨발 불난집하고 신나 뿌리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예?
뭐 하는 거야?
제가 뭘 했는데?
야, 내가 내가 불난집에 깎인다 그랬어. 불난집에 신나 뿌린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. 내가 신경 안 하고 땀이 안 나고 개발인데, 열받아 죽겠는데, 이쪽은 안 사는 거지. 기다리는 거, 아니, 내려와, 내, 내. 오늘 열두 시 지났으니까 내일. 이때 나고, 오지 않으면 안 돼. 그런 말씀 하지 마.